안녕하세요. 이수할머니 폴리바이솔이에요. 볼일 보러 일 있어 서울 갔다가 이제 오니, 아휴, 지금 나흘째 퍼붓는 이 물폭탄이 나무도 녹고 어떻게 견디겠어요. 이 연약한 풀들이. 이 사과도 지금 보니까 군데군데 병이 났네요. 이렇게 보면 비가 너무 와서 그런가 봐요. 응, 이런 게 몇 개 있어요. 그래도 예쁘죠? 비가 비 맞았어도. 지금 우리 집 나흘째 물, 물폭탄 맞은 애들. 지금 이제 여섯 시 넘어서, 저녁 여섯 시 넘어서 일곱 시 다 돼가나 봐요. 지금 다 이래요, 대체적으로. 그래도 이 은솔들은 여전히 푸르고 생글생글하죠? 이거 보세요. 돌단풍도 다 잘라줬더니 그새 이렇게 나옵니다. 힘듭니다, 바이솔들. 이 초호화도 꽃이 활짝 폈을 때 못, 못 담아서 비 맞아갖고 더 처연하죠? 우리 매화 아씨들도 올해는 이렇게 꽃 피는 거 안 좋아하는데 이 꽃이 나와다가 비가 맞았으니 이렇게 안 좋습니다. 짜투리 와당 저 잘라줄 걸 안 잘라줘갖고 저렇게 심란합니다. 아이고, 이거 좀 보실래요? <laughs> 이런 거 갖고 불만 터트리지 말아야 돼요. 지금 전국적으로 아유, 지금 힘드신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래도 이거 보세요. 이 초록이들. 이 짜투리 화단에도 이 꽃이랑 꽃은 다 녹았습니다. 비가 뭐 쉬지 않고 맨날 밤마다 그렇게 오고, 또 낮에는 또 햇빛이 막 내리쬐다가 이렇게 또 비가 쏟아지고, 얘네들 삶아지기 딱 좋은 지금 시점이에요.
그래도 이런 초록이들은 또 싱그럽죠? 이거 보세요. 이 피핀 그 모범생이라고 큰소리 뻥뻥 쳤더니 얘네들도 그냥 내비두면 나중에 얘들도 그냥 지들끼리 또 살아서 나와요. 그래서 여기가 <laughs> 넘치질 않는 거예요. 내비둬 버리니까. 와인 지손이도 색이 바래서 저 우산 밑에서 색이 너무 바래갖고 내놨더니 약간 빨간스러운 소리 나오, 색이 나오네요. 우리 집에 지금 연화들은 또 난리 났어요. 약 먹어가지고. 이거 보세요. 여전히 이 세자매는 비 맞으니까 좋죠? 생글생글. 이 그 예쁘던 아케라덤도 그렇게 물이 매일 밤 때리니 나흘 동안 지금도 약간의 지금 조금 잠잠해지긴 했는데 지금도 내리고 있어요. 아휴. 이거 보세요. 이제는 얘도 이제 붙여서 저기 너도 붙여도 이게 한쪽이 이렇게 됐네. 에휴, 어쩌겠어요. 지금 더한 일도 있는데 이런 거 갖고 불만 터뜨리면 안 되죠? 비덴스도 그렇게 꽃이 그렇게 많더니 지금 비가 너무 오니까 이렇게 됐어요. 이거 보세요. 이 꽃도 그렇게 예쁘게 많이 펴보지도 못하고 이 비에 다 이렇게 됐네. 이것도 잘라줘야 되겠어요. 아유, 우리 예쁜 국승쟁이들은 또 이 와중에 또 여기 벽 타고 오르는 거 보세요. 우리 며칠 만에 우리 담장 너머 좀 봅니다. 이, 이 집 불도 엄청 많이 폈었네요. 이 비에 지금 이렇게 해놨어요. 제가 아예 나가보질 않아가지고. 이거 보세요. 이 더덕꽃도 엄청 많이 폈었어요. 좀 이제 손질 좀 해줘야 되는데 제가 또 어디로 가거든요. 그래서 그냥 지금 우리 집 나흘째 비, 아우, 뭐 어제 밤이랑 그저께 밤이랑 뭐 불난 줄 알았어요. 번개가 번쩍번쩍하고 막 쏟아지고 집이 무너질 것 같더라고요. 그래도 다행히 우리 집은 높은 지대라 물이 쪽 빠져가지고. 근데 얘네들은 이렇게 아유 비에 젖어 눈물에 젖어네요.
이제 말르면은 좀 이 진꽃들을 좀 따줘야 되겠어요. 지금 이렇습니다. 이것도 감사해야 되죠? 지금 제가 서울 강남구를 갔다 왔는데, 아유, 황송하게 제가 반성하고 왔습니다. 뉴스 보고 유튜브들 보니까, 아유, 이거 보세요. 이 저기 바늘꽃도 비가, 저희 지금 서울 갔다 왔는데 서울은 좀 그래도 그렇게 안 오던데 여기는 지금 계속 비가 때렸나 봐요. 이거 보세요. 지금 조금 지고 있는 상태인데 이제 밤에 또 많이 오겠죠? 여기 넘어오니까 이렇게 우리 서방님이 파란 나이론줄로 갖다 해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가위로 싹둑 자르고 이 분재철사를 해놓으니까 훨씬 더 보기 좋죠? 에휴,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예쁩니다. 이 철없는 이서 할머니 눈에는. 아휴, 비 맞아서 더 초록색으로 변한 우리 예쁜 수국들아. 엄니가 또 며칠 또 어디 갔다 올 테니까 비 오면 비 맞고 또 햇빛 내리쬐면 젖은 몸 말려가면서 기다리고 있거라. 아, 은솔은 더 푸르스름으로. 이 영상을 보신 모든 분들, 우리 유치님들 비 피해 조금이라도 없으시기를 기원하면서, 또 어쩔 수 없이 자연은 아휴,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가 없네요. 다들 힘내시고 화이팅 하세요. 감사합니다.